안녕하십니까. 증평 진천 음성 국회의원 임호선입니다. 갑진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 설이 돌아옵니다. 많은 복 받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4년 우리 중부 3군 군민분들께서 보내주신 성원과 염려 덕분에 의정활동을 열심히 수행했습니다. 그 결과 4년 연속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되었고, 처음으로 제정된 제1회 의정대상 수상자로 선정되기도 하는 보람을 누렸습니다. 이 기회를 빌려 감사드립니다. 국회의원은 잘 아시다시피 한 개인 개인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법을 만드는 입법기관입니다. 저는 총 106개의 법안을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제1회 의정대상을 받은 법안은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특히 치매 어르신이 실종되시면 그 가족들이 아주 애를 많이 먹으셨지 않습니까? 지금은 긴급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그 근거 법안을 실종아동법에 담아서 그것이 가능하도록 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111법도 통과시켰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 원남 주민분들께서 말씀 주셔서 비료관리법을 통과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종전까지 비료관리법은 지자체 장에게만 신고하면 어디에 갖다 묻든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반입지 지자체 장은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퇴비가 아닌 음식물 쓰레기인 경우에도 매립하는 문제가 많이 생겨서 많은 민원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비료관리법 개정을 통해서 이제는 반출지뿐만 아니라 반입지 경우에도 신고를 하도록 그 법에 근거를 두어서 음식물 폐기물이 비료로 둔갑해서 매립되는 경우를 근본적으로 막아냈습니다. 가장 큰 입법 성과로 생각을 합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만들어주신 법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의원으로서 입법이 중요하다면 또 하나는 지역 현안 사업을 국비에 반영시키는 것입니다. 증평의 경우에는 증평경찰서 그리고 질벌들 자연재해 위험지구 개선을 위해서 관련 예산을 반영을 했고요. 우리 진천의 경우에는 보호회관 건립 예산 그리고 백곡저수지 생태 탐방로가 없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 생태 탐방로 예산을 담았던 부분도 기억이 남고요.
또 진천하면은 우리 백곡도 참숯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참숯과 관련된 힐빙 센터를 건립하는 부분도 예산에 반영했고요. 무엇보다 진천 국민들의 염원인 수도권 내륙선을 안성에서 혁신도시를 거쳐서 청주공항으로 연결시키는 그 계획을 국가 4차 철도망 계획에 반영을 시켰던 부분입니다. 음성의 경우에는 천년숨결 생태 탐방로, 그리고 생극이나 소이 쪽에 가뭄이 들 때면 부족한 농촌 용수 때문에 늘 걱정이셨던 부분이 있는데 농촌 용수 개발 사업 부분을 예산에 담았고요. 특히 20년도에 집중호우로 우리 감곡을 중심으로 큰 피해가 났었습니다. 근본적으로 그런 부분을 임시복구가 아니라 항구복구로 해서 앞으로는 자연재해 걱정 없이 과수든 논농사든 농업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혁신도시의 경우에는 늘 아침 저녁이면 불편을 겪던 신돈 교차로를 개선을 했고요. 국립소방병원도 지금 공정률 20%를 넘겨서 내년 개원에 문제가 없도록 총 사업비 증액은 물론 서울대 병원과 업무 협의도 잘 이루어지고 있고, 혁신도시 성장을 저해한 송전선로도 지중화 사업을 하기로 예산에 담았습니다. 이 밖에도 547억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예산을 특교에 반영을 시켜서 지난 4년 동안 증평, 진천, 음성 구석구석 필요한 부분에 예산이 쓰이도록 농로 개선이라든지 도로 확장, 그리고 지진으로 인한 보강, 또 다리를 다시 건설하는 등등의 예산을 많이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군수님들이 각 읍면을 순회하면서 토크 콘서트를 개최한 내용이라든지 또 건의한 사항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공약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음성의 경우에는 감곡에서 금왕을 거쳐 혁신도시를 잇는 중부 내륙철도 지선을 제5차 철도망 계획에 반영하는 등의 내용을 공약에 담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현장 검토라든지 또 주민분들의 추가 의견이라든지 이런 걸 반영해서 우리 중부 3군이 우리 충청북도의 도약을 선도할 수 있는 핵심 성장의 거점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공약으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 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민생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 설 연휴 기간만큼이라도 가족, 친지, 주위, 이웃, 친구분들과 즐거운 정담 나누시고 행복 나누시고 많은 복 받으시는 그런 명절 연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